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크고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아멘 소리가 잘 안 들리는데요. 채팅창에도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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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는 글들이 써야 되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죠. 하나님은요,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를 향해 크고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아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 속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그 크고 놀라운 계획을 경험하지 못하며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대부분 눈으로 보여지고 내가 경험하는 것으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살아갈 때 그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지금 예레미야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해준 이 말씀은 결코 좋은 환경에서 이루어진 말씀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도 잘 압니다. 나라가 망했습니다. 자신들과 민족이 포로로 잡혀왔습니다. 그 과정 속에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아무것도 보여지지 않는 절망과 암흑만이 있는 상황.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하신 겁니다. 내가 너희를 향해서 크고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있다. 여러분, 그런 상황 속에서 이런 말 들으면은요, 정말 화납니다. 보통 말로 하면 열받지요. 하나님 지금 나하고 장난하십니까? 지금 내 현실을 몰라서 그렇게 얘기하십니까? 라고 이야기할 겁니다. 지금 우리의 현실이 어떻습니까? 나라가 사라졌습니다. 전쟁으로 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포로입니다. 우리의 눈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라고 분명히 이야기할 것입니다. 지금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셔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지금 우리가 처해진 현실을 향해서 내가 너를 향해서 크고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해도 우리도 혹 이렇게 반문하는 사람이 있지 않을까요? 하나님 무슨 계획이요? 이 년 동안 팬데믹을 통해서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는데요. 학교도 직장도 삶도 너무 많이 불편해졌는데요. 더러는 내 주위에 사랑하는 사람들이 아프거나 심지어는 생명을 잃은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예배 드리는 것조차도 힘들고 어려워요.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우리를 향해서 크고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니요. 대체 어떤 계획인데요? 그것이 무엇인데요? 라고 반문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요, 그렇게 절망밖에 보이지 않고 환난 가운데 있고 어두움이 가득 찬 암흑 속에 있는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 절망 가운데 소망을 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환난 가운데 평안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암흑 가운데서도 미래를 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그 말씀을 여러분과 나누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저 허공을 떠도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 현실이 되어지는 진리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절망 속에 소망을, 환난 가운데 평안을, 어둠 가운데 미래를 볼 수 있는 그런 그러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들의 삶 속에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그것을 여러분과 잠깐 나누기를 원합니다. 그럼 첫 번째가요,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신뢰, 트러스트입니다. 십일 절 말씀을 보니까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하나님 말씀하고 계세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지금 하나님의 말씀임을 강조하면서 얘기하고 계세요. 무슨 말씀입니까? 여호와의 말씀이다. 세상의 말들이 아니다. 사람의 말이 아니다. 여호와의 말이다. 이 말은 진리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열매를 맺는다라는 것을 지금 주님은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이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지 못하면 이 말씀은 우리와 상관이 없는 말씀이 되어져 버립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뢰할 때 우리의 상황이 아니라 우리의 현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위로하고 평안으로, 소망으로, 미래로 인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잠언의 말씀이 그것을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알려줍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무슨 말씀입니까? 신뢰하라. 그러면 지도한다. 예전에 제가 썼던 칼럼이 있습니다. 바타흐에서 야샤르까지. 우리가 신뢰하면 하나님이 인도하신다, 책임지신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우리가 신뢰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말하면서도요, 그럼에도 너무 자주 그렇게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요, 너무 눈에 보는 것으로 빨리 판단하고 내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것으로 너무 쉽게 결단해버리고 결정해버리는 삶을 살아갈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일본에 가면 나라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 나라라는 곳은 한 공원이 있는데 그곳에 사슴을 풀어놓고 사람들이 사슴을 만지기도 하고 먹이를 주기도 할 수 있도록 참 특별하게 해놓은 곳입니다. 그런데 그곳에 갔던 한 중국 관광객으로 인해서 중국 네티즌들이 난리가 났던 적이 있습니다. 중국 관광객이 사슴의 뿔을 절단해서 그것을 들고서 이것이 녹용이다 라고 외쳤다라는 소식이 중국 네티즌에게 알려진 겁니다. 중국이 난리가 났습니다. 많은 네티즌들이 중국 사람을 욕보였다, 중국의 창피다, 중국의 치욕이다라고, 그게 대체 누구냐, 막 어떤 니은이냐라고 막 그냥 막 욕을 인터넷에서 하고 있었는데요. 그러던 가운데 바로 다음날 사건이 완전히 반전을 이루게 됐습니다. 어떤 다른 사람이 그곳에 있다가 그 상황을 본 내용을 다시 인터넷에 올리게 됐는데 내용인즉 이렇습니다. 사슴이 사람들이 주는 먹이를 쫓아다니다가 어떤 사람의 유모차에 머리에 뿔이 낀 겁니다. 그것을 빼려고 막 소동을 하다가 머리에 뿔이 꺾여서 피가 나고 큰 위험에 처한 겁니다. 그것을 본 중국 관광객, 한 관광객이 가서 도와주려다가 아무래도 이미 뿔이 꺾였고 잘려있기 때문에 그것을 떼어냈고 그곳에서 사슴을 풀어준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 뿔을 어찌할 바 몰라서 말이 통하지 않아서 화장실에다가 놓고 갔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요, 참 보는 것에 빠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경험하고 보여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전부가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의 현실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나가고 있는 이 팬데믹이 재앙입니까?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분명히 재앙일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너의 눈으로 너가 경험하고 있는 것으로 보지 말고 나의 말씀으로, 내가 하고 있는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을 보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그곳에 소망과 평안과 미래가 있다고. 여러분, 아무리 상황이 힘들어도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면, 하나님을 신뢰하면 평안이 보입니다. 소망이 절망 가운데 보이고요, 미래가 암흑 가운데서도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계획은 우리가 보는 것을 넘어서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현실을 넘어서 여러분 지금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계십니까? 지금의 현실이 아닌 여러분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보고 계십니까? 여러분 팬데믹이 대타, 팬데믹의 대타가 아닙니다. 지금 나를 괴롭히고 있는 코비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인 평안과 소망을 바라보는 우리가 되어져야 합니다. 그럴 때 절망 가운데 소망이 보이고요, 환난 가운데 평안이 보이고 암흑 가운데 미래가 보여지게 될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 기억해야 될 첫 번째 너무 소중한 단어, 신뢰, 트러스트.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내 현실의 모습들이 아니라 내 눈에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정말 절망과 암흑과 환난 가운데 있던 백성들에게 나의 생각을 내가 아는데 평안이고 소망이고 미래다 말씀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내려지고 있음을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받아 정말 신뢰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요. 정말 절망 가운데 소망을 보며 환난 가운데 평안을 살아가고 암흑 가운데 미래를 바라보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것이 또 있습니다. 그것이 자 한번 따라해 주시죠. 기도입니다. 기도, prayer. 십이 절 말씀을 보니까요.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평안과 소망과 미래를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며 그들에게 요구하는 하나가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기도하라 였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요, 환난 가운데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여러분 이 노래 아세요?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라고 노래를 부르면서도요. 우리는 아주 특별한 은사를 가지고 살아가요. 기도하면서 걱정하는 탁월한 은사들을 가진 분들이 참 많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지금 우리가 환난과 어려움이 있을 때 어쩌면 우리는 기도를 더 안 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환난과 어려움 때문에 더 생각을 많이 하지 기도를 안 하고, 걱정을 많이 하지 기도를 안 하는 경향이 있을지 모릅니다. 지금 이스라엘도 역경과 환난 가운데 기도하고 있었다면 기도하라라고 하나님 말씀하지 않았을 겁니다. 분명히 불평과 푸념들이 있었을 겁니다. 자신들의 생각이 나왔을 겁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기도하라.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기도할 때 우리에게 능력을 베풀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해주신 마지막 말씀도 다른 것이 아닙니다. 기도하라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 절 보니까요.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여러분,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고 의기소침해 있었던 제자들을 향해서도 주님께서 해주신 말씀은 다른 게 아니었습니다. 기도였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 절을 보면요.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여러분, 지금은 기도할 때입니다. 걱정할 때가 아니고요. 내 생각을 주장할 때가 아닙니다. 기도할 때입니다. 기도는 바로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뜻을 내 삶 속에, 내 마음 속에 온전히 모시고 생활하고 이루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기도가 없으면 내 생각이 나옵니다. 기도가 없으면 내 주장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분명히 환난인데 평안함이 내 속에 임하고요. 절망이 사람들에게 보이는데 소망이 생기고요. 암흑 속에서도 미래를 이야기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기도하면 됩니다. 여러분, 지금의 이 시간이요, 다른 어떤 것보다 나의 생각, 나의 주장, 나의 것, 나의 걱정을 이야기하는 시간이 아니라 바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 모두가 기도하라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새누리 모두가 기도 가운데 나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신뢰를 말씀드렸습니다. 기도를 말씀드렸습니다. 절망 가운데 소망을, 환난 가운데 평안을, 암흑 가운데 미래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 속에 있는 것, 하나님을 향한 신뢰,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가장 중요한 단어일지 모릅니다. 바로 하나님입니다. 십삼 절입니다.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여러분, 우리가 만나는 모든 문제의 답은 다른 곳에 있지 않습니다. 바로 하나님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하면 모든 문제가 풀립니다. 그래서요, 성경에 보면은요, 문제 가운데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이 주시는 한 가지 답이 있어요. 그 답이 뭐예요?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즉 모든 문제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계시면 모든 문제가 풀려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만나는 모든 문제의 답입니다. 우리의 삶의 문제의 답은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나를 찾으라. 다른 것 찾지 말고, 다른 곳에서 답 찾지 말고 나 하나님을 찾으라. 내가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의 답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나라를 뺏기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라는, 포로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바벨론 군대와 싸울 수 있는 자신들의 군대가 필요했을지 몰라요. 그 군대를 모을 수 있는 돈이 필요하고 또 그것을 인도할 수 있는 사람들의 계략이 더 필요했을지도 모릅니다. 분명히 사람들은 그럴 겁니다. 이 현실에서 벗어나려면 이런 거 있어야 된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혹 준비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야 나라가 회복될 수 있다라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하나님께 이렇게 얘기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군대를 모아서요, 우리가 회복한 다음에 성전을 짓고 다시 하나님을 찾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포로 잡혀있는 절망과 어둠 가운데, 환난 가운데 하나님은요, 다른 것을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을 찾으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왜요? 하나님만이 그들의 인생에 어둠 가운데, 환난 가운데, 절망 가운데 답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도 지금 동일합니다. 여러분, 지금 백신이 답이 아닙니다. 그것이 우리들에게 조금 도움이 되어질지 몰라도 백신이 답이 아닌 것은 우리들이 너무도 잘 압니다. 앞으로 무엇이 나온다고 할지라도 그런 것들이 답이 될 수 없습니다. 잠시 답처럼 느껴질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 오미크론이 아니라 육미크론, 칠미크론, 팔미크론, 예, 아재 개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것들이 또 나오게 되면은요, 그 지금 우리가 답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은 전혀 답이 아닌 것을 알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정치인도 경제인도 미국도 어떠한 나라도 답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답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만이 답입니다. 여러분, 이곳엔요, 아멘을 크게 외칠 수 있어야 됩니다. 아멘! 왜냐하면 모든 세상의 문제의 답은 하나님뿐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 주셔야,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 주셔야 우리의 인생이 온전히 회복되어집니다. 우리가 지금 찾아야 할 것은 세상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입니다. 하나님만이 모든 문제의 답입니다. 혹이라도 지금 현실 가운데 내가 어려우니까 여러분 세상에서 답을 찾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그곳엔 답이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답입니다. 하나님만이 답입니다. 내 개인의 삶에도, 내 가정에서도, 내 경제활동에서도, 우리 교회 공동체에서도, 이 세상도 답은 하나뿐입니다. 우리의 하나님입니다. 절망 가운데 소망을 보고 환난 가운데 평안을 누리며 암흑에서 미래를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들의 삶 속에 있는 것은 바로 신뢰와 기도와 하나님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신문을 자주 보신다면 오래전에 이천십구 년입니다. 한국에 대서특필됐던 기사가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한국 축구 경기에서 전 세계적으로 한 번도 일어나지 않았던 일이 일어났던 적이 있습니다. 한국 프로 경기인데요. 포항과 강원의 축구 경기에서 후반 이십오 분까지 스코어가 사 대 영이었습니다. 축구 역사상 사 대 영에서 역전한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 대 영이 되면은요, 이기는 팀도 지는 팀도 마음에 어느 정도 결정을 합니다. 아, 경기가 이렇게 끝나겠구나라고 생각한답니다. 아마 경기를 보던 사람들도 대부분 다 그랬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후반 이십오 분부터 갑자기 경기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잠시 만에 두 골을 만회하게 된 겁니다. 그러나 다들 그래서 그래도 추가 시-, 시간이 오 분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두 골을 만회했지만 이 상태로 끝날 것이다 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진 겁니다. 추가 시간이 오 분밖에 안 남았었는데 오 분 안에 무려 세 골이 나왔고 강원이 사 대 영으로 지다가 포항한테 오 대 사로 역전을 펼친 겁니다. 여러분, 제가 방송을 직접 유튜브에서 봤는데요. 아나운서가 막 고함을 지르는데요. 옛날 이천이 년 월드컵 고함보다 더 큰 고함을 지릅니다. 자기는 여태까지 방송을 해봤지만 이런 경기 처음 본다고 막 난리가 났을 정도로 정말 엄청난 역전극이 벌어진 겁니다. 여러분, 사람들은요, 데이터를 신뢰합니다. 수많은 경기의 결과를 모아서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데이터는 실제로 거의 우리 삶에 상상하는 그 결과를 그대로 가지고 옵니다. 지금까지 이런 상황이 이랬으면 거의 그런 모습이 반복됩니다. 그러기에 지금까지 한 번도 일어나지 않았던 것을 바라보고 우리가 일어나기를 바라보며 살아간다면 어쩌면 세상의 손가락질을 받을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실리콘밸리라면 아마 더더욱 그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너무 빨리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데이터나 현실을 보고 실망하기도 합니다. 빨리 포기합니다. 이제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다고 사 대 영이라는 내 인생의 스코어, 내 현실에서 이게 이제는 절대 다른 결과가 이루어질 수 없다라고 그렇게 절망하기도 합니다. 아니, 한 번도 그런 일이 내 삶 속에 일어나지 않았었다면 더더욱 그 상황을 신뢰하게 됩니다. 그러나 기억하세요. 우리의 하나님은 다릅니다. 사 대 영이라는 인생의 스코어를 오 대 사로 바꾸시는 것뿐만 아니라 사십 대 영이라고 했을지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그 결과를 바꿀 수 있는 분이십니다. 세상이 불가능하다고 이야기해도 우리 하나님은 가능하다 말씀하시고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 사 대 영에, 아니 그보다 더한 현실을 우리가 맞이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거기서 승리할 거라고 세상은 이야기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진정한 승리는 세상의 데이터에 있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세상이 어떻게 왔느냐에 있지 않습니다. 진정한 승리는요, 하나님께 있습니다. 저는요, 제가 좋아하는 찬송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 끝나고 삼 부 때는 정말 이 찬양을 부르게 되어질 겁니다. 나는 믿네 라는 찬양입니다. 이 나는 믿네 찬양 중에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여러분, 이 가사를 전 정말 좋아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정확히 표현하는 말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사 대 영의 스코어로 보인다고 할지라도 절망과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내가 처한 현실이 어둠으로 가득 차 있다고 해서 절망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러기에 지금 우리가 그 하나님만 신뢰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만이 답임을 알고 세상에서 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찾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그럴 때 우리도 절망 가운데 소망을 보는 사람이 됩니다. 환난인데 평안함을 누리게 됩니다. 암흑 속에서 담대함으로 미래를 이야기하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꼭 기억해야 될 세 단어. 신뢰, 기도, 하나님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 눈에 보여지는 것은 어쩌면 절망이고 환난 속에 있는 것 같고 어둠 속에서 어디로 나아가야 될지 모르는 것처럼 보여지는 우리의 삶이랄지라도 하나님, 주님 앞에 구합니다. 절망 가운데 소망을 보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환난 가운데도 평안을 누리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어둠 속에서도 암흑 가운데서도 미래를 당당하게 이야기하는 자로 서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을 위해 하나님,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만이 답임을 알고 오늘도 당당하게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